어근 gen, gen은 birth, 태어나는 걸 뜻해요. 태어난, birth. 자, gen. 그래서 gender 하면은 태어날 때 가지고 태어나는 성, 성별에서 나온 단어인데 연상으로 하세요. gender, 젠더 뭐가 달렸네? 즉 남녀 성을 구별하는 거죠. 그래서 성, 성별입니다. gender, gender 뭐가 달렸네? 성, 성별, gender, 성, 성별. 자, indigenous, 토착의 고유의. 자, 인디안으로 gen이 뭐라 그랬어요? 태어나는 거라 그랬죠? 그래서 인디안으로 태어났어요, 미국에서. 그러면은 고유의, 토착의 사람이잖아요, 인디안들이. 그래서 인디안으로 태어났어. 저 사람은 토착의 사람이야. 그 땅의 고유의 사람이야. 그래서 indigenous, 인디안으로 genous, 토착의 고유의 indigenous. 자, 다음에 gene 하면은 유전자입니다. 이것도 태어날 때 가지고 태어나는 것에서 유전자예요. 그래서 genetics 하면은 유전학이 됩니다. 근데 요거 연상으로 하세요. genetics, 사람이 지네처럼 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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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틱 팔과 다리가 막 생겨나는 거예요. 유전학에서 이렇게 만들 수 있겠죠, 나중에는. 그죠? 예. 그래서 genetics, 지네처럼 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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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틱 팔다리가 생기게 하는 것은 바로 뭐예요? 유전학입니다. 여기에 뭐가 숨어 있어요? 태어나는 거. 태어날 때 가지고 태어나는 유전자에 관한 유전학이다. 알겠죠? genetics. 자, 그래서 요것은 철자대로 읽으면 지네가 되죠. 아, 지네와 관련된 거 유전자다. 이렇게 해서 구분을 하세요. 그냥 태어나는 것 해가지고 태어날 때 가지고 태어나는 거 하면 나중에 잘 생각 안 날 수가 있으니까 지네까지 생각을 하세요. 아, 지네 이거 유전자 관련된 거라서 genetics, 지네처럼 틱틱틱, 아, 유전학이구나. 그다음에 generate, 태어나게 한다. 뭔가 없던 걸 발생시키는 것이죠. 태어나게 하는 것, 세상에 발생시키다, 일으키다입니다. generate, 태어나게 한다. 즉 없던 걸 생겨나게 한다 해서 발생시키다, 일으키다. 자, regenerate, 재건하다, 재생하다. re가 무슨 뜻을 갖고 있어요? back이나 again이죠. 다시 태어나게 한다. 다시 태어나게 하는 것, 즉 재건하다, 재생시키다입니다. regenerate, 재건하다, 재생시키다. 자, degenerate. 일단 de는 down이나 not을 뜻한다라고 앞서도 설명드렸죠. 자, 그러니까는 태어나는 것에 대한 반대다. 발생시키는 거에 반대, 오히려 퇴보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퇴보하다, 악화되다, 퇴보한 또는 타락한의 뜻도 갖고 있어요. 알겠죠? 발전한, 발전식, 태어나서 발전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역행으로 퇴보하고 타락해가는 거예요. 그래서 degenerate, 퇴보하다, 악화되다, 퇴보한, 타락한입니다.
자, 복습. Gender. 자, gen이 뭐라 그랬어요? Birth, 태어남. 근데 gender, 젠더 뭐가 달렸네? 성, 성별. Indigenous, 인디안으로 태어났어요. 아, 미국 땅 고유의 토착의 사람이죠. 고유의 토착의. 그다음에 gene 할 때 그래서 가지고 태어나는 거, 저 유전자라는데 지네. 왜? Genetics, 지네처럼 틱틱틱 팔다리가 생기게, 사람이 생기게 하는 거 유전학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요 gene에 해서 gene은 유전자. 그다음에 generate, 없던 걸 태어나게 하는 거, 발생시키다, 일으키다라는 뜻이죠. 그다음에 regenerate, 다시 태어나게 만든다 해서 재건하다, 재생시키다. Degenerate는 generate에 대한 반대입니다. 그죠? 그래서 발생시키는 게 아니라 오히려 퇴보하다, 악화되다. 그죠? 그리고 퇴보한, 퇴보하면서 또 타락도 하겠죠? 타락한. 자, 테스트예요. Gender, 성, 성별, indigenous, 토착의 고유의, gene, 유전자, genetics, 유전학, genetics, 유전학. 자, generate, 발생시키다, 일으키다. 자, regenerate, 재건하다, 재생시키다. Degenerate, 퇴보하다, 악화되다, 퇴보한, 그리고 타락한.